네네.
어제 나온 이 Two Weeks라는 앨범 관련한 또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. 궁금한 게 이 앨범 제목을 Two Weeks라고 짓게 된 이유가 궁금해요.
네. 일단 그 어제로부터 이 주 전이죠.
네.
그때쯤에 그 원래 만들던 곡들이 있었는데 만들다가 어, 이거 좀 너무 오래 걸리겠는데 <laughs> 싶은 거예요.
아,
그리고 곡을 만들었는데 뭔가 아, 이렇게 그냥 딱 내기에는 조금 아깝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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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음, 아, 완성도적인 측면에서 네.
좀 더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곡들이라서 친구한테 물어봤어요. 그 피처링에 참여했던 쿤디판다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그 집에 와가지고 피자인가?
네.
피자 먹다가 말했는데 어, 그러면 형 뭐 그냥 곡들 반 정도 해놓은 거 이런 것들도 많으니까 그런 거 섞어서 한번 앨범 내봐 이래가지고 어 그래야겠다 싶어가지고 만들게 됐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아, 아, 뭔가 지난 앨범, 뭐 Tragedy 앨범에 수- 수록될 뻔했던 곡도 있고, 뭐 그 전에 했던 곡도 있고, 뭔가 다,
음. 네. 네, 그 No라는 트랙이 있는데 그 트랙은 원래 트레지에 넣으려다가 아, 조금 뜨는데?
네. 네.
약간 이러면서 뺐던 곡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오 그거 있었지 하면서 넣게 됐어요.
아. <laughs> 다 이렇게 기억을 끄집어내서 네, 좋습니다.
네네.
어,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뭔가 발매 일정은 이제 또 예정되어 있었던 건데 뭔가 이 쿤디판다님의 아이디어가 되게 큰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.
네. 네. 그죠. 그죠. 그때 밥 먹길 잘했어요, 같이.
아, <laughs> 좋습니다.
음.
피자 덕분에.
야, 그쵸.
네. 그렇게 뭐 이 주 동안에 걸쳐서 그렇게 뭐 스피디하게 진행된 앨범인데 뭐 섭외 과정이나 뭐 그런 데서 뭐 에피소드가 뭐 따로 있진 않았나요?
네. 네, 네. 어, 에피소드라고 하긴 좀 식상할 수도 있는데 그 Moving Work라는 곡이 있어요.
네. 네.
곡 중에 Moving Work라는 곡에 피처링을 누구 하지 누구 하지 하다가 킴베드와 형이 생각이 났어요. 그래서 카톡으로 형 혹시 이 곡 같이 괜찮으신가요?
네.
라고 보냈는데 그때 합정이셨어요.
네.
그래가지고 아, 나 시간이 너무 타이트한데 그게 발매 일, 사 일 전인가 그랬거든요.
<laughs> 진짜 보통 타이트한 게 아니네요.
네, 사 일인가 오 일 전인데 그래가지고 아, 좀 타이트한데 그러면 나 지금 합정인데 갈까?
네.
해가지고 오셔가지고 녹음을 바로 했어요.
아, 작업실로.
네.
어, 콜 한 번에 다 이루어진 케이스네요. 피처링.
네, 그렇죠. 아, 덕분에 피처링들한테 너무 고맙고 그 마지막 트랙 욱스라는 친구도 그 리믹스를 바로 어, 나 곡 혹시 그거 리믹스 해?
음. 네.
아, 오케이. <laughs> 이래가지고 바로 해결됐거든요.
아. 어.
음. 이 곡 같은 경우에는 이 형한테 형 한번 들어보세요 하고 보내셨, 보냈는데 갑자기 영이 카톡으로 한 한 시에 응! 집 가, 아니 작업실 가서 들어볼게 하더니 새벽 세 시쯤에 녹음했어 <laughs> 이러는 거예요.
아, 그러면 그냥 들어보라고 준 거예요? 뭐 피처링 제 이런 것도 아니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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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
뭐 조, 좋아서 해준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벌써가 왔는데 좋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오!
아, 그러게요.
해결 완료. 이 곡도 끝났다 <laughs> 이러고.
어, 원래 큰 그림이 있었어요?
아니요, 아무 생각이 없었어.
<laughs> 오히려 먼저 선 라인 verse를 그런 경우도 있나요?
그죠. 네. 옛날에는 있었던 것 같은데 최근 들어서는 이런 적이 별로 없어서 어 그때 옛날 감성 약간 네이트온 그 느낌 나가지고 아주 좋았습니다.
네. 어, 아, 진짜. 삼 개월 만에 나온 앨범이잖아요.
그죠?
시기적으로 봤을 때 뭔가 어, 되게 이피 단위의 앨범이 또 그렇게 삼 개월 만에 나오게 됐는데 지난해 앨범과 차별화 차별화하고 싶었다거나 좀 이번 앨범에는 오히려 좀, 어, 신경 쓰고 싶었던 부분이 있다면 그게 뭘까요?
네. 음, 음. 아, 이번 앨범이랑 저번 앨범이랑 달랐던 점은 저번 앨범은 제가 평소에 하지 않던 스타일의 뭐 beat select나 작업 방식을 택했는데 이번 거는 진짜 평소에 하던 대로 좀 오히려 날것의 느낌을 내고 싶었어요.
네. 음, 어,
그래서 막 복잡한 코러스 아니면 내가 평소에 해오던 좀 소프트한 음악이나 뭐 달콤한 노래 이런 것들은 생각보다 별로 없고 아예 거의 제외를 했고요.
음, 네.
그래서 좀 더 러프하고 힙합스러운 멋이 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작을 하게 됐어요.
음, 아.
그런 부분이 좀 차별화되지 않았을까?
음. 그러면 뭐란가, 어, 뭐라 할까, 아카시라는 음악가를 소개하기에는 진짜 좋은 앨범이네요.
네, 네, 네.
이번 앨범이.
어, 뭐 그렇죠. 근데 이걸 듣고 또 착각할 수도 있죠.
네.
딴 거를 들으면은 뭐 얘가 프로듀서인가 이럴 수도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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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네요.
어, 어,
네. 그러니까 뭐 다양한 스타일이 있지만 이번 앨범은 보다 날 것의 그런 로우한 그런 느낌을 주고 싶었다.
어, 어. 네, 네.
좋습니다.
Casper Radio.